이 한국독립사, 한국독립사의 가치는 뭐냐면 독립운동가들이 스스로 쓴 독립운동사라는 겁니다. 조선총독부 역사관은 왜 건재한가라는 주제로 뭐 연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뭐 할 이야기는 많지만 이번을 마지막으로 요 연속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병도 신석호는 해방 후 어떻게 한국 사학계를 장악했는가 라는 책을 이제 연구 과제를 제출했더니 F하고 출간금지, 교육부에서 돈 물어내라고 뭐 난리치고 있다 그랬죠. 그런데 저희는 출간을 다 했습니다. 네 권의 책을. 이 책을 쓴 분이 누구냐면 김병기 박사님인데, 이 김병기 박사는 독립운동가 희산 김승학 선생의 증손자예요. 이 희산 김승학 선생은 독립운동에 투신해가지고 임시정부 학무국장을 했어요. 임시정부 학무국장이 지금으로 치면 교육부 장관입니다. 역대 교육부 장관들 최소한 이 김승학 선생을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이분의 임시정부 교육부 장관은 이런 이제 역사관을 가진 분이 했는데, 그래서 이분이 또 뭘 했냐면 참의부 참의장을 해요. 그 참의부는 뭐냐면 저 만주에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 이제 항일 무장투쟁에 압록강을 건너서 국내 진공작전을 가장 많이 전개했던 곳이 바로 이 참의부인데, 정식 명칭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육군 주만 참의부예요. 그러니까 임시정부 직할 군부입니다. 그래서 이 참의부 참의장을 하셨는데, 나중에 이분이 이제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를 이제 합쳐가지고 하나의 민족유일당을 만들자. 당으로서 당을 하나로 통합해가지고 통합된 힘으로 독립운동을 효율적으로 전개해서 일본을 내쫓자라고 하는 삼부 통합운동에 나섰다가 체포되죠. 체포돼가지고 감옥에 갇혔는데, 이분이 이제 나중에 망명객 행적록이라는 짤막한 자서전을 씁니다. 그런데 이 망명객 행적록에 보면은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있어요. 이분이 이제 신의주 경찰서로 끌려와 가지고 팔다리가 부러지는 고문을 아주 혹형을 갖다 십여 차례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뭐라고 썼냐면, 주로 캐물은 것은, 일본인들이 고문하면서 주로 캐물은 것은 이전에 상해로부터 무기를 얼마나 사들여 왔느냐, 또 각지로 다니면서 독립운동사 사료 수집한 것을 어디 감추어 두었느냐는 것이다. 그때 받은 고문의 상처가 지금도 다리에 허옇게 남아있으니 이것이 나의 기념품이다.
요 대목이 중요한 겁니다. 뭐냐면 국내 진공작전을 가장 많이 했던 참의부 참의장 출신의 독립운동가를 체포해다가 물어본 건 두 가지예요. 너 무기 어떻게 입수했고 어떻게 들어왔느냐 라고 하는 것과 독립운동 사료 어디 감췄느냐, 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조선총독부에서 요 두 가지를 같이 봤다는 걸 알 수 있죠. 항일 무장투쟁과 역사 해석투쟁을 갖다 같은 현상에서 봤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김승학 선생이 역사사료 수집한 이유가 있어요. 이분이 이제 상해에 있을 때 임시정부 이 대 대통령이셨던 그 백암 박은식 선생이 독립운동 지혈사를 쓰시는데, 이때 이제 그 이분이 비교적 젊은 때니까 독립운동 지혈사 백암 박은식 선생이 쓸 때 자료나 이런 걸 그 이제 보조해드렸죠. 이때 백암 박은식 선생이 나는 지금 나라를 빼앗긴 피눈물의 역사를 쓰지만 나중에 우리가 나라를 되찾으면 임자가 우리가 나라를 되찾은 기쁨의 역사를 쓰게 라고 하니까 희산 김승학 선생이 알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 노혁명가, 이 노독립운동가가 세상 떠나기 얼마 전에 자신에게 당부한 걸 갖다가 평생에 부탁으로 여겨가지고 독립운동 사료를 계속 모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료를 모아다가 김승학 선생 스승이 조병준 선생이라고 내몽골 포두에 살고 계셨는데 거기다 감춰놨죠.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바로 이 김승학이라는 사람이 독립운동사 사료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안 겁니다. 그러니까 너 무기 어떻게 해서 구입해갖고 몇 정이나 구입해왔느냐 하는 것과 그 다음에 독립운동 사료 어디 감췄느냐, 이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팔다리를 부러뜨리는 고문을 갖다가 십여 차례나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고문당하면서도 끝내 이제 한마디 발표를 하지 않았죠. 그래서 해방 후에 이분은 그 사료를 내몽골 가서 가지고 와가지고 서울에 와서 그 사료들과 그 다음에 생존했던 독립운동가들의 육필 이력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료를 편찬하려고 했는데 이승만 정권에서 이게 편찬이 되겠어요? 심지어 이 김승학 선생은 이승만 정권 때 또 구속도 됐었어요. 백범 김구 선생이 김승학 선생에게 군부 조직에 대한 위임장을 써줬어요. 군 전문가니까 들어가서 군을 조직해라 라고 하는 위임장을 써줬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대한민국 국군이 바로 이런 분, 군부 전문가이자 역사학자입니다. 이게 원래 정상적인 이 군인들인 거죠. 저희 이제 한가람에 이제 가깝게 뭐 지내는 분 중에 이도상 장군님이라고 대한민국 육군 이제 특수전의 대가신데, 이분이 역사 연구에 책을 몇 권 내셨죠. 앞으로 이제 한가람 오픈 유니버시티에서 이분도 이제 강연을 하실 건데요. 그 연로하시지만 정정하십니다. 근데 이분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기억에 남아요. 뭐냐면, 제가 역사 공부를 왜 했느냐. 자기네 특수부대는 적진에 들어가는 거다. 적진 들어가면 죽으러 가는 건데 내가 부하들에게 자, 죽으러 가자 라고 말할 때 왜 죽어야 되는지, 이 젊은이들이 왜 죽으러 가야 되는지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내가 역사 공부를 했다. 그래서 고대사 공부를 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의 뿌리 공부를 했다 라고 하신 말씀이죠. 바로 이런 유도상 장군님의 역사관과 지금 김승학 선생님의 역사관이나 행적이 이제 일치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분이 이승만 정권 때 많은 이제 핍박을 받다가 오일육 쿠데타가 일어나고 나서 군부 정권에서 정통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독립운동가 서훈을 하고 이분이 모은 자료 가지고 한국 독립사를 이제 출간을 할 수 있게 됐는데요. 그때 이 김승학 선생도 장군이자 역사학자니까 독립운동가 공훈심사위원으로 참가했죠. 이때 이분이 이병도 신석호 이 친일 반민족 행위자들이 독립운동가 심사를 했어요. 한국사를 보면은 진짜 믿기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은 게 나라인데, 이때 김승학 선생이 이병도 신석호에게 임자들이 독립운동이 뭔지 아나? 라고 한마디 했다는 거죠. 독립운동의 정반대쪽에 서 있던 사람들이 독립운동가 서훈심사를 하니까 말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임시정부 국무령이었던 분을 갖다가 이병도 신석호 같은 사람들이 삼 등급으로 이제 떨어뜨린 거죠. 그래서 이분이 해방 이후에 한국 독립사라는 책을 써냈습니다. 이 책의 서문을 보면 아주 구구절절 눈물 없이는 사실 볼 수 없는 겁니다. 한 나라가 망했다가 다시 살아나면 나라를 되찾는데 목숨을 바쳤거나 나라를 되찾는데 고생한 사람들을 후히 보상하고 나라를 팔아먹은 민족 반역자, 주구들을 엄하게 처벌하는 것이 바로 이 나라를 백년대계의 반석 위에 올려놓고자 함인데, 이승만 정권은 거꾸로 민족 운동가를 억압하던 이 반역 주구들에게 권력을 줘가지고 거꾸로 독립운동가들을 억압했으니, 독립운동가의 한 사람으로서 이승만이 지하에 가서 선배들의 얼굴을 무슨 면목으로 보겠느냐 라고 하는 서문을 썼죠. 그런데 이 책이 상당히 이제 두꺼운 책이고요. 거의 다 한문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뭐 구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저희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에서 이 책을 갖다 이 시산 김승학 선생 그 주기에 맞춰가지고 재발간하는 사업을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풀어서 쓰면서 한문투를 전부 다 한글로 바꾸고 풀어서 쓰면 한 열 권 이상의 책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해제도 달고 주석도 달아가지고 온 국민들이 누구나 볼 수 있게 그렇게 이제 하는 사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학중앙연구원, 당시 이제 이배용이라는 분이 그 원장으로 있을 때인데, 한국학중앙연구원과 우리 이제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에서 바로 이제 희산 김승학 선생이 모았던 자료들을 우리가 갖고 있었는데, 그 자료들을 한국학중앙연구원에 위탁 기증하는 조건으로 이 사업을 오 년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일 년간 수행했는데 아주 성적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정권 바뀌고 안병욱이라는 사람이 원장으로 오더니 강제로 중단시켰어요. 왜 중단시키냐? 이유도 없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는 뭡니까? 친일파들이 해방 이후 정권 잡아갖고 독립운동가를 탄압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냥 백 퍼센트 똑같은 거예요. 강제 중단시켰어요. 강제 중단시키려면 일 년 동안 한 것이 성적이 나빠야 되는데 성적도 아주 좋았습니다. 그럼 무조건 하지 마. 어디 감히 김승학 같은, 어, 독립운동가가 쓴 책을 갖다, 이분이 혼자 쓴 게 아니에요. 그 당시 독립운동사 편찬위원회를 만들어서 당시 김학규 장군을 비롯해서 정의용 선생, 다 이제 유명한 당시 독립군 장군들이자 역사학을 다 공부했던 분들이죠. 이런 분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만든 책인데 어딜 감히 이런 책을 내 해가지고 강제로 중단시켰습니다. 이 정권 처음 들어섰을 때 문재인 대통령 당선되던 날 저한테 축하 전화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아, 저는 문재인 대통령 알지를 못하는데 왜 나한테 축하 전화 하느냐. 저는 역사학자는 어느 정권과도 가서 붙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역사학자는 어느 정치권과도 일정 정도 거리를 두면서 평가하는 사람이지 한편에 서가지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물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뭐 제 책을 보고 뭐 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간접적으로 듣기도 하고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저도 뭐 내심 어쨌든 지금 이 식민사학이 좀 퇴조하고 좀 바른 역사가 좀 쓰겠다라고 했더니 막상 하는 거는 안병욱 같은 사람이 원장이 돼가지고 하는 짓거리가 한국 독립사 강제로 출간 금지시키고, 그 다음에 이런 독립운동가 역사관을 계승하는 책을 갖다 다 출간 금지시키고 하는 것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실인 겁니다. 다행히 이제 저희 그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이 김승학 선생의 전기를 내는 건데, 바로 총을 든 역사학자 김승학 해가지고 이 김승학 선생의 일대기가 책으로 나왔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저희 연구소에 이제 연구위원으로 있던 김명옥 교수가 이제 아동문학도 같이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항일무장투쟁에 앞장선 역사학자 김성학이란 책을 이렇게 펴냈어요. 저희 연구소에서 김성학 선생 관련한 이런 이제 책을 펴내고, 다시 이제 기회가 있으면은 이 한국 독립사, 한국 독립사의 가치는 뭐냐면 독립운동가들이 스스로 쓴 독립운동사라는 겁니다. 제가 대학원에서 독립운동사 공부해 보니까 전부 다 일제자료 갖고 하는 거예요. 일제자료란 건 뭡니까? 체포된 사람들 자료인데, 체포됐으면 자기 혐의를 갖다가 줄이게 돼 있잖아요. 물론 그 예외가 심산 김상숙 선생 같은 분인데, 심산 김상숙 선생이 이제 나석주 의사를 갖다가 배후 조종한 혐의를 이제 체포돼 갖고 왔는데, 당시 민족 변호사들이 그 만나자 하니까 처음에 거절합니다. 계속 만나자 그러니까 만나가지고 일본 천황 막 욕하니까 다 옆에서 적잖아요. 간수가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하니까 김상숙 선생이 그러니까 내가 안 만난다 그러지 않았느냐, 나는 포로다, 뭐 나 별로나 생각하지 말아라 하고, 이분은 나석주 어, 선생하고 나하고 관계가 이렇게 되고, 뭐는 그래 내가 했다. 이분은 이제 죽을 걸 각오했기 때문에 다 밝혔죠. 그래서 고문받아서 앉은뱅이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경우로 제외하고는 이분들이 빨리 석방돼서 나가서 독립운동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 혐의를 줄이다가 고문을 받으면 일정 부분만 시인하게 돼 있는 거죠. 다 그 일제자료 갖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독립운동가들이 직접 작성한 독립운동 사료. 근데 이분들이 뭐 독립운동가들이 했다 그래서 과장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엄밀하게 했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 다시 국민들에게 쉬운 한글판으로 돌려주는 사업이 한국학중앙연구원과 안병욱 원장이 무슨 여기 독립운동가하고 철천지 원수를 졌다고 자기가 결정한 사업도 아니고 전부터 해오던 사업을 갖다 그냥 진행하게 하면 될 걸 갖다 왜 강제로 중단시키냐 하는 이야기죠. 친일파가 다 옛날 그 사람들인 줄 아세요? 우리나라는 안 되는 이유가 현재 살아있는 친일파들하고는 엄청난 카르텔 져가지고 하고 있고, 자기네 편이 아니면은 아주 비판하고 자기네 편이면 친일까지 해도 같이 한 몸인 것처럼 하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또 출간 금지된 책 중에 하나가 독립운동가가 바라본 한국 고대사, 고구려사를 전공한 임창정 박사가 쓴 건데 독립운동사학의 고대사 인식, 이 책도 출간 금지 당했는데요. 이 핵심 내용이 뭐냐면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은 조선총독부의 반도사관과는 다른 대륙사관을 갖고 있었다. 어디 감히 대륙사관을 써? 우리는 총독부에서 가르쳐준 반도사관 해야지. 이 이야기예요. 또 하나는 독립운동가들은 국조인, 민족의 시조인 단군을 중시했다. 그러니까 아니 단군을 어, 내세워 우리 한국학중앙연구원과 우리 교육부 절대 용납 못하지 해가지고 출간 금지시켰는데, 뭐 이분의 주장은 이제 독립운동 사학을 세워야 한다라고 하니까 아 이건 말이 안 되지 해가지고 출간 금지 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제 식민사학자들이 어떻게 보면은 유은혜 장관 같은 사람이 한 거는 실제 본인이 나는 식민사학이 옳다라고 생각했겠어요? 잘 모르는 거죠. 모르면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 안 하는 게 문제인 겁니다. 그 뭐냐면 이 식민사학자들이 엄청난 좌우 카르텔을 역사학계 딱 만들어 놓고 한 게 뭐냐면, 역사학은 아무도 건드리지 마, 이거 우리 거야. 너희들은 우리가 하는 요거만 어, 받아서 먹으면 돼. 요 카르텔을 만들어 갖고 전 국민을 갖다가 전부 다 삼행, 역사에 무지한 삼행으로 만들어 놨어요. 중국을 우리가 우습게 보지만 중국이 항상 두 흐름이 있어요. 중국은 이 상부에는 중국의 역사와 문화, 이걸 갖다 상당히 존중하는 정신이 있어요. 그래서 중국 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두보의 시 한 귀절을 갖다 한문으로 쓰면은 이 사람들 바로 존경해가면서 하는 그런 흐름이 있어요. 자기네 역사와 문화에 대한 아주 자부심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뭐냐 이게요. 해방된 지 지금 얼마가 됐는데 식민사학 비판했다고 출간 금지 내리고 교육부에서 나서가지고 돈 물어내라고 난리치고, 이게 정상적인 국가냐고요. 중국이나 일본에서 얼마나 천대하게 했어요. 다 알아요, 그 사람들이. 중국이 지금 동북공정 더 이상 시끄럽게 안 하죠? 왜 안 하는 줄 아세요? 바로 알고 보니까 남한의 이 강단사학자들이 자기네 할 얘기 다 해주잖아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그 총론이 시진핑이 트럼프 만나서 한국은 역사적으로 중국의 일부였다. 이 얘기 무서운 얘기입니다. 왜 무섭냐면 중국같이 거대한 나라에서 이 역사 관련한 사항이 국가 주석에게까지 그대로 보고되고 숙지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진핑이 트럼프 만나서 그 말을 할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시진핑이 그 말을 할 수 있었던 건 핵심이 뭐겠어요? 아, 남한 강단 사학자들도 이렇게 주장합니다 라는 그게 핵심인 거죠. 그래서 예전에 씨알 함석헌 선생이 그런 말을 하셨어요. 생각하는 백성이라야 산다. 우리도 이 말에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생각하는 백성이어야 돼요. 남이 생각해주는 백성 안 됩니다. 이거 요즘 보면은 제 정치적 권리는 다 누구님께 양도해 드렸습니다. 이런 식의 저급한 형태로 흘러가면 안 되는 겁니다. 다 자기 자신이 생각하고 공부하고 해가지고 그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특히 그 생각을 가지고 우리 역사를 바라볼 때, 그래서 함석헌 선생님 뜻으로 본 한국 역사라는 책을 쓰지 않았습니까? 이 책이 원래 어떤 책이냐면 일제 군국주의가 기승을 부리던 천구백사십 년대에 오류동의 무교주의자들이 모여가지고 연말연시를 지내면서 일본 군국주의가 아주 기승을 부릴 때 아, 역사 이야기를 좀 하자라고 해서 소수의 무교주의자들 앞에서 강연한 걸 갖다가 해방 이후에 해인사에서 책으로 펴냈는데, 처음으로 펴낸 책 이름은 성서적 입장에서 본 조선 역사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성서적 입장에서 본 조선 역사를 편찬하는데 해인사라는 절에서 하지 않습니까? 이게 정신세계가 높은 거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성서적 입장에서 본 이걸 갖다 뜻으로 본 한국 역사라는 걸로 바꿨는데, 이분도 그런 역사관을 갖고 있으니까 평생 뭐 일제강점기, 이승만 정권, 박정희 정권에, 전두환 정권에 끝까지 이제 투쟁하고 싸웠던 그런 이제 투쟁 정신이 바로 그 역사관에서 나온 겁니다. 그 역사관을 자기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께 그 논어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생각만 하고 책을 보지 않으면은 생각이 위태롭다. 생각은 책을 보면서 생각해야 돼요. 책을 보고 아, 이 책에 대한 내용을 생각해야 그것이 자기의 하나의 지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다 이제 많은 독서를 하시길 바라고, 그 독서가 응축된 결과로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의 결과 행동에 옮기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